안녕하세요. 오늘은 물류 전문가 로지솔과 함께 물류창고 관리의 핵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물류창고는 단순히 물건을 보관하는 공간이 아닙니다. 물류창고는 물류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로지솔과 같은 영남권 물류 전문가들은 물류창고의 다양한 기능을 활용하여 고객의 성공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물류창고의 첫 번째 중요한 기능은 로케이션 관리입니다. 모든 선반과 구역에 일종의 주소를 부여하여 물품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고 빠르게 입출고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각 선반의 고유의 위치를 지정하고 품목이 정확하게 관리되는 것을 로케이션 관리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현품 관리입니다. 정해진 위치의 재고를 정확히 유지하고 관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현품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물품을 출고해야 할 때 해당 위치에 물건이 없거나 잘못된 물건이 보관되어 있어 정확하고 신속한 출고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품목, 특히 식품, 의약품, 화학품 등은 유효기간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유효기간을 엄격히 관리하여 기한이 지난 제품이 출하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lot number 관리와 시리얼 넘버 관리도 중요합니다. 각 제품에 할당된 lot number와 serial number를 통해 품질과 재고를 철저히 관리하여 제품의 추적 가능성을 높이고 고객에게 신뢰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관리 시스템 덕분에 물류 창고 운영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traceability, 제품의 이동 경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고가의 기계나 중요한 부품을 관리할 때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물류 창고에서는 보관 외에도 하역 작업과 같은 중요한 업무가 수행됩니다. 물품의 입출고, 피킹, 포장 및 출고는 지시에 따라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이를 위해 체계적인 시스템과 정확한 프로세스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검품 과정을 통해 문제가 있는 제품을 사전에 걸러내고 오배송을 방지하기 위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물류창고는 단순한 보관 기능을 넘어 특수 포장 및 가공과 같은 부가가치 높은 업무도 수행합니다. 고객의 요구에 맞춘 맞춤형 포장과 가공 작업을 통해 물류 서비스의 부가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최근 물류창고는 다양한 요구에 맞춰 기능이 더욱 세분화되고 있습니다. Fulfillment 서비스가 추가되면서 고객 맞춤형으로 진화하고 있으며 미래에는 수소 충전 인프라와 같은 새로운 부가 기능이 도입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로지솔과 함께 물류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보세요. 감사합니다.